알리에서 새로운 물건을, 좋은 물건을 찾아가지고 어, 요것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이게 뭐냐면은 무시동 히터 바람 나오는 거를 우리는 두 갈래를 했는데, 그 전에는 바람 조절을 요걸로 가다가 했는데, 요게 조절을 하려면은 얘를 호스를 빼 가지고 얘를 요렇게 움직이고 그 다음에 다시 꽂고 이렇게 했는데, 이제는 요거를 여기다가 꽂아 가지고 요 버튼을 버튼을 돌리면 바람 세기 조절이 이걸로 조절이 되는 게 나왔습니다. 이거 좀 뻑뻑하긴 한데 지금 새 거라서, 그러면 이제 바람 조절하기가 이제 바깥에서 더 수월하겠죠. 요거를 여기다가 요 관에다가 꽂아 가지고 그 다음에 침상 밑에 구멍을 뚫어 놨는데 여기다 딱, 딱 맞아요. 구멍이 전에 뚫어 놓은 게 여기다 딱 붙이면 될 것 같아요. 아주 가격도 싸고, 원래 이거 이런 분배기가 어, 베바스토에 있긴 있는데 Y자로 생겨가지고 이렇게 된 게 있는데 가격이 너무 사악하더라고요. 근데 요거는 알리에서 어, 한 삼천 원? 사천 원? 그 정도의 어, 배송비까지 해가지고 그래서 구입을 해가지고 오늘 요걸 달아볼까 합니다. 요거 아주 참 좋으네요. 가격이 싸고. 전에 이걸로다가 되게 불편하게 조금 어, 그 바람 세기를 조절했는데 오늘 요걸로 한번 갈아 끼워 보겠습니다. 세연아, 이거 좀 잡아줄래? 꺼. 이거 좀 이렇게 해줘. 여기 잘 보이게 네가.
아, 아빠가 하는 거?
어. 일단 여기 관에다가 이걸 꽂아가지고. 카메라맨 잘 하고 있어?
응.
요거 링으로 잠가주면 되거든요.
시끄러운 게 좋아서.
아, 이거 왜 링을 일자로 해놔가지고 중심 잡으면서 돌리기가 힘드네. 아이고.
아빠 옷밖에 안 보여.
아, 너가 보지 말고 너는 이걸 보면서 똑바로 찍는지 봐야지. 아, 아, 진짜 이 카메라맨이 이거.
좀 귀찮아서.
그럼 나가.
아, 싫어. 어, 저 여기 있었는데? 왜 버렸어?
뭘 버려.
요거, 저 차 앞에 저거.
없나? 아이고, 이거 씨, 위치가 안 맞게 됐네. 이쪽으로 이렇게. 응? 이렇게 해서 딱 꽂으면 돼. 잠깐 스톱.
아빠가 이걸 바꾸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<laughs>
비키세요.
아빠 손 때문에 안 보이는 것 같은데.
나사 꽂아가지고 고정시키면 돼.
고정이? 어디다가 나사를 치는 거야? 아, 여기 나사해야 돼. 그래?
응.
여기 나사해.
하나만 봐가지고 튼튼하네.
음, 가운데 나사.
자, 그러면 모양이
안 보여요.
요렇게 됩니다. 이걸로다가 요 바깥에서 이렇게 조절하면 됩니다. 아주 좋은데? 아, 요, 왜 이런 게 안 나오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알리를 보니까 딱 나왔네. 아싸, 끝입니다. 이렇게 설치하면은.
아, 아까 전에 이제 이거 설치하고 이제 실험 삼아서 무시동을 켜봤는데 여기 이제 바람이 나오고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저게 뭐냐면은, 아, 이 바깥 공기가 추우면은 여기를 더 세게 내보내야 되니까 요거를 잠그면은, 어, 침상으로 덜 들어가고, 더운 공기가 침상으로 덜 들어가고, 어, 이쪽으로 바람이 더 많이 나오겠죠. 그리고 이쪽에 공기가 너무 더우면은 침상 밑으로 이제 이걸 열어서 침상 밑으로 더운 공기가 더 들어갈 수 있도록 그걸 조절해 주는 겁니다. 그 바람 세기가, 어, 요, 지금은 요로만 나오게 해놨거든요. 그러면은, 어, 이거를 돌리면은, 아, 이쪽이 이제 확실히 덜 나오네. 음, 바람이 완전히 이게 눈, 이게 볼 수가 없으니까, 어, 저기, 여기, 여기 잡아봐.
응?
여기 잡아봐. 여기, 여기 비춰봐. 아니, 너무 가까이 안 돼. 자, 요 정도 바람에서 이제 이쪽을 잠가주면은 어느 쪽에서 그런 거지? 네. 잠그니까 이쪽으로 바람이 세게 나오고,
우와.
닫으면, 아, 이걸 여니까 침상 밑으로 더 들어가니까 여기는 바람이 천천히 나오고, 그치?
응.
그 다음에 이거를 침상 밑을 닫으면은 여기가 세게 나오고, 그리고
따뜻해, 따뜻해.
반반씩? 요 정도면 반반이네. 요 정도 반반.
우와, 신기하다.
예.
아빠 있다.
바람 조, 바람 조절이 아주 편하게 됐습니다. 아주. 근데 스위치가 좀 뻑뻑하긴 하네. 음, 그래도 싸니까.
어떻게 돌리면 이렇게 세게 나와?
음, 요거 요렇게.
응?
음.
음.
지금 세게 나와, 천천히 나와.
천천히. 세게 나와.
어, 그렇게 하면 세게 나오고.
난 이렇게 세게 나오게 할래.
음. 아주 좋은 거를 찾았네. 그럼 빠이빠이.
빠빠!